반갑습니다. 오늘은요 무슨 날인 거 다 알고 계시죠?
네.
우리 산왕사 불자 신도님들은 오늘은 우리 조상님의 효도하는 날, 또 돌아가신 엄마 아버지한테 우리가 은혜를 갚는 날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아시겠죠?
네.
그러고 하늘 같은 우리 조상님이 바람 따라 구름 따라 오실 적에는 천금 같은 내 자손을 보러, 천금 같은 내 후손을 보고 싶어서 오시잖아, 그지요? 그래서 우리 산왕사 불자 신도님들은 그냥 조상님을 하늘같이 모시고, 자, 조상 잘못이서 나쁜 건 하나도 없지요. 잘못된 사람이 잘 되면 자기 탓이, 못 되면 조상 탓인데 절대로 조상님을 잘못해서 나쁠 거 없고 부모님한테 효자해서 나쁠 거 없습니다. 내 자신이 부득하잖아. 그래서 산왕사 신도님, 조상님들은 오늘 이 좋은 음식을 잡수고 가시고 드시고 가시고, 또 우리 산왕사 신도님 불자님은 또 스님들 좋은 염불 조상님 받아가시고, 그죠? 좋은 염불도 받아가시고 조상님 가실 적에는 춤도 좋은 춤도 받아가시고, 또 한만고 원반은 조상님이 오시가 후손 자손 만나서 쓰리쓰리 풀고 가시고, 매듭매듭 풀고 가시고, 고에 맺힌 거 매듭매듭 풀고 가시면은 또 어떤 신도님들 이러신다. 보살님, 작년에 백중하고 나니까 우리 시아버지가 하얀 도포를 입고 오셔가지고 자부야 오늘 너무너무 잘 놀다가 잘 먹고 갔다. 너무너무 고맙다 그러시더란다. 요 와가 계시는가 모르겠다 신도님이. 그래서 조상은 꼭 있으니까 오늘 우리 조상님한테 정성을 들여서 복을 많이 받읍시다. 아시겠죠?
네.
네. 이쁩니까?
예뻐요.
이뻐요.